안녕하세요. 정순영의 생쇼의 정순영입니다. 제주공항 마비 사태로 구만여 명의 발이 묶인 제주 일대가 이십오일 오후부터 서서히 날이 풀리고 있습니다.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제주지방기상청은 이십오일 오후 한 시를 기해서 제주도 전역에 한파주의보를 해제했습니다. 오전 열한 시 현재 지점별 기온은 제주가 일 점 오 도, 고산이 영 점 일 도, 성산 영 점 사 도, 서귀포 영 점 육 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까지 제주도에는 윗세오름에 백사십팔 센티미터, 진달래밭에는 백삼십오 센티미터, 서귀포는 십삼, 성산 십오, 제주 십 점 삼, 고산에 사 점 오, 아라에는 이십육 센티미터 등 삼십이 년 만에 가장 많은 눈이 쌓여 있다고 합니다. 제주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오전 아홉 시 현재 일일공공 번 도로 전 구간에는 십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여 있고요. 또 오일육 도로 전 구간에는 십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면서 차량 진입이 전면 통제가 됐다고 합니다. 또 비자림로, 서성로, 제일 산록로, 그리고 제이 산록도로, 명림로 모두 차량 운행이 전면 금지가 된 상태입니다. 사흘째 운행이 통제된 제주공항은 지난밤 숙소를 구하지 못한 천칠백여 명의 체류객들이 종이상자를 담요 삼아서 바닥에 누워서 밤을 지샜다고 하는데, 제주공항과 인근 편의점에 비치된 먹거리도 모두 동이 난 데다가 제주 시내 숙박업소는 예약이 꽉 찼다고 합니다. 그래도 일부 체류객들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숙소를 찾아서 헤맸다고 하는데요. 참 밤새도록 고생이 얼마나 심했을까 안타깝기만 합니다. 차량도 또 기록적인 한파를 이기지 못하고 시동이 꺼지고 차량이 도로 위에서 멈춰서는 등 이 차량 부품도 혹한의 이상 징후를, 징후를 보일 정도로 정말 추운 날씨가 계속됐다고 하는데요. 제주도는 이십삼 일 이만여 명, 이십사 일 사만여 명, 이십오 일 이만 구천여 명이 제주도를 빠져나가지 못한 것으로 현재까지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. 한편 제주도의 기상사태가 어느 정도 풀리기 시작하면서 하늘과 또 바닷길이 열리고 있습니다. 국토교통부는 제주기상대와 협의를 거쳐서 이십오 일 오전 열한 시 제주공항 운항 재개 시간을 재결정할 예정이다라고 밝혔는데요. 국토부에 따르면 이날 낮 열두 시 이후에 공항 여건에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정기편 백사, 어, 백사십삼 편 이외에 임시편 마흔일곱 편, 또 총 삼만 구백오십삼 석을 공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임시편은 항공사별로 대한항공 여덟 편에, 어, 이천오백팔십육 석, 아시아나항공은 스무 편에 오천오십이 석, 제주항공은 세 편에 오백오십팔 석, 진에어는 일곱 편에 천사백이십삼 석, 에어부산은 다섯 편에 구백구 석 등, 어, 어, 일반 이스타항공 등 여러 가지 저가 항공들도, 어, 긴급 수송에 함께 동참을 하고 있는데요. 또 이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남 여수에서는 정원 팔백이십 명의 여객선 한일 골드스텔라호가 출항을 합니다. 오후 한 시 사십 분에 제주도에 입항을 한다고 하는데요.
오후 세 시에는 제주 추자 완도로 가는 한일 레드펄호가, 또 오후 네 시 오십 분에는 앞서 제주에 들어온 한일 골드 스텔라호가, 또 오후 다섯 시에는 목포로 가는 산타루치아노호가 승객을 싣고 제주도로 출발을 합니다. 드디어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됐는데요. 정말 그동안 이 고생한 것은 어디 가서 보상을 받아야 할까요? 천재지변의 경우에는 항공사에서 보상을 할 그런 의무는 없다고 하는데, 일단 아, 국가 차원에서, 정부 차원에서 이 체류객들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녹여줄 수 있는 그런 대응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